안녕하세요. 오늘의 칼럼의 주제는 우울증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제하의 글입니다. 어느 사제가 쓴 치마를 입은 남자에서 인생 중반에 넘어섰을 때 종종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사는 부부가 초대할 때가 있습니다. 온 가족이 오손도손 이야기꽃을 피우는데 작은 천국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. 사제관에 돌아와 그 가정을 연상하며 한없이 초라한 자신의 모습이 투사됩니다. 꼭 이 길을 가야 하나. 나도 결혼했으면 그들과 같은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 텐데. 청소년 시절 사제의 길을 가는 것이 옳은 삶이라 생각하고 지금까지 걸어왔는데 왠지 이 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우울한 마음이 엄습해와 찬장에 놓인 와인을 혼자 마시는데 고독함은 더더욱 깊은 늪으로 빠지게 합니다. 결국 사제는 대선배의 도움을 받아 우울증의 늪에서 빠져나오긴 했지만 완전히 벗어남은 아니었습니다. 좀 오래전 이런 사제의 고백을 보며 저렇게 고뇌하면서까지 사제의 길을 왜 가지? 그만두면 될 텐데 라고 혼자 말했던 나에게 어느 날 소리 없이 찾아온 문제가 있었습니다. 자신감으로 충만해 어디든 어떤 일이든 사역의 길을 가는 데는 걸림돌이 있을 수 없다 생각했는데 그런 자신감이 오히려 올무가 되어 나를 올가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한땐 이런 것쯤이야 하고 큰 소리를 쳤는데 그런 자신감은 어디로 갔는지 한없이 초라한 모습 앞에 서 있음을 다시 보게 됩니다. 어느 정신분석 학자가 이런 생각에 붙잡힘은 우울증이라 했는데 나도 혹시 그런 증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긴 하지만 쉽게 내 속에 자리한 번뇌가 떠나지 않습니다. 우울증은 빈부, 귀천, 남녀노소, 직위 신분을 따지지 않고 찾아오는데 이런 증세에 벗어나기를 기다린다는 것은 매우 어렵고 힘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차를 타고 다녀보면 우리나라도 긴 터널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무리 긴 터널이지만 어둠의 터널 건너편에는 빛이 있습니다. 사람은 누구든지 길고 짧은 우울한 터널을 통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지금 우울한 터널에 갇혀 있다면 그 사실을 인정하고 지나다 보면 어느덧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빛이 쏟아지는 터널 밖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. 어느 누구든지 우울증의 안전지대는 없기 때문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